이 새벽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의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매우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성전 문 앞에서 그 문을 통하여 성전에 들어가는 자들을 향하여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과 6절을 보면 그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백성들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는 것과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는 것, 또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라는 것, 선지자로서 얼마든지 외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 특별한 내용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예레미야가 외쳤던 내용 가운데 조금은 특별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4절의 내용입니다. 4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성전, 이것이 거짓말이 되려면 최소한 이 둘 중에 하나는 가짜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가짜이든지 아니면 성전이 가짜이든지, 그래야지 여호와의 성전이 성전이 거짓이 되어질 것입니다. 아니면 이 둘 다가 가짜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도 가짜고 성전도 가짜가 되어져야지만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말이 거짓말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예레미야가 서 있는 곳, 여호와의 진문은 말 그대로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이 분명한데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외치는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그 말을 믿지 말라, 그것이 거짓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무엇 때문에 이토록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 지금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이 거짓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호와의 성전이 일종의 보증 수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여호와의 성전이 자신들을 지키고 또 자신들의 안전을 주는 그러한 곳으로 여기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할 것이다, 예루살렘은 파괴되지 아니할 것이다 와 같은 이야기들을 백성들에게 주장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에는 근거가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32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 통치 기간에 앗수르 왕이 18만 5천 명을 데리고 예루살렘을 함락하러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하여 또 다윗을 위하여 이 예루살렘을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열왕기상 19장 34절 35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여러분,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또 다윗 왕을 위하여 하나님은 이 성을 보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실제적으로 그 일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들로 인하여 어쩌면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때 우리를 지키셨던 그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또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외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외침 가운데 백성들의 삶은 너무나도 나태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성전 안과 성전 밖의 모습이 확연히도 차이가 났던 것입니다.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전 밖에서는 이방 민족들과 전혀 다름없이 오히려 이방인들이 섬기는 그들의 풍속과 또 그들의 종교적인 행위를 그대로 모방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백성들 앞에, 특별히 성전으로 들어오는 백성들 앞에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길과 너희의 행위를 바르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성전 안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전이 있다고 너희들이 믿고 살아가지만, 그렇지만 이 성전 역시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면 이것은 온전하지 못하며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성전이 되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것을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성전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벌어지는 가증한 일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실 것을 예레미야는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이 성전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그것이 비로소 성전의 참된 의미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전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또는 나아갈 길은 분명할 것 같습니다. 선지자가 외쳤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길과 우리의 행위를 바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삶이 예배당 안에서만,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것이 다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하며 참된 예배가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들이 이 예배의 모습 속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부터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구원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충만히 일어나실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